자, 안녕하세요, 시입니다. 자, 오늘은 의지 히어로를 해볼 건데요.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이게 해적 캐릭터가 요것들밖에 없어서 오늘은 풀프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제가 신기록이 오백팔십이밖에 안 돼서 이게 아직 초보라기보다는 저 그 규진님은 구백, 구백칠십팔이었나? 구백칠십팔이거든요. 그런데 뭐 저는 뭐 딱히 신기록을 깬다기보다는 아 저는 뭐 딱히 신기록을 깬다기보다는 그냥 재미로 하는 거라서. 죽어라 죽어라 안돼! 저 아직 좀 여기 최고 기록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고, 자, 최고 기록입니다. 자, 저가 혼자서 다 간 거고요. 누가 가줄 일은 절대로 없겠죠. 자, 그리고 저가 웬만하면은 백을 가는데 무기가 좋으면 한 오백까지도 가요. 오, 됐다. 안전, 안전, 안전제일 컷! 아! 왜 이러지, 오늘? 잠시만요. 캐릭터를 바꿔야 되나? 음, 캐릭터를 바꾸고 다시 플레이 할게요. 캐릭, 아, 오. 어, 클, 클릭 잘못했죠? 이걸로 미니탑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스킵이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걸 할게요. 아, 맞다. 잠시만요. 이거 좀 죽을게요. 죽어서 제가 이거 타워를 아직 다 업그레이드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투창 나이스. 자, 얘들아 다 녹아라, 다 녹아라, 다 녹아라. 오, 투창 이래. 벌써부터 이렙이면은 음, 뭐 그냥 죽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네, 그냥 이거 투창은 그냥, 그냥 막 눌러도 그냥 애들이 그냥 다 녹아서. 음, 어디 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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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아, 까비.
조용히 해라, 이규진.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어, 저기 스킬이 있네? 좋았어요. 자, 아주 좋죠? 아! 아! <laughs> 아, 내가 왜 죽었지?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려는데, 하필이면 왜 이게 좀, 오네. 자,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막판이라고 진짜?
자용합니다. 자, 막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Go go! Here we go! 자, 이번엔 좀 신중히 가겠습니다.
음, 어디 보자. 이래.
자, 뿌유. 오케이, 좋아요. 자, 뿌유. 자, 여러분 안녕. 아, 실수. 자, 이것만 한번 받을게요. 어, 나이스. 십삼 초. 맞으면 광고로 끝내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지, 자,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 한번 좋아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의지히어로 영상 부탁드리도록 하죠. 안녕.